안박투어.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널.
여기서 물론 갈 수 있는 방법은 버스로도 갈 수 있고 기차로도 갈 수 있는데 기차는 하루에 두 번밖에 안 가. 버스 잡아타기 힘들어.
쉬지 않고 빛났던 꿈 같은 my youth.
택시 어때, 택시?
택시는 갈 수는 있는데 가서 또 그 안에를 돌아다니기 되게 힘들고.
왜 택시가 없어, 그 동네?
그 동네에 택시가 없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렌트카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아, 렌트카! 내가 하지 뭐. 다 네가 준비했으니까.
근데 이거 은근히 운전하기 어렵던데.
근데 금방 적응돼요. 이건 예, 생각보다. 나를 믿을 수 있겠어? 안 무서우세요?
그렇죠. 잠깐만. 이게 왼쪽에 있으니까 되게
오토 맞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기대가 돼. 저희가 자고 내일 카오야이. 오늘 조식은 현지인들만 이용하는 예쁜 맛집. 그래. 그게 너무
와, 공기 진짜 좋겠다.
정말.
Nobody's going home tonight. Katy Perry's on replay. She's on replay.
와, 이거 봐. 너무 예쁘다. 이런 거 너무 좋아. 이런 길. 이런 나무들 이런 게 있는. 여긴가 봐. 예쁘다. 뭐야. 야, 이런 데가 있어? 여기, 오, 예쁜데? 여기, 어머, 여기 뭐야? 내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와. 아, 여기가 식당이에요?
네, 아침 먹으러 간 거예요. 현지인들만 가는, 진짜.
너무 예뻐. 내 스타일이야. 지금.
좋아, 좋아.
좋아? 재밌어?
어지러워.
어린애들
어지럽다. 아, 이렇게. <laughs> 나 이거.
이거.
나 신호 진짜 너무 오랜만에 탄다.
이거 괜찮은데?
세상.
와, 여기 너무 좋다.
언니, 그 예쁜 스팟. 우리 그 하늘하늘한 레이스.
응.
이제 현지인들 사이에서 막 유명해지기 시작한대요. 저기에 언니 앉아있으면 내가
커피면 예술이겠는데? 아니야, 저기 그냥. <laughs> 야, 이거 거의 신혼부부 화보컷인데?
아, 인생 사진이다.
제가 찍었어요.
오늘은 남편이 없음.
자, 우리 좀 사진도 찍고 했으니까 이제 맛있는 거 먹어.
네, 밥 먹으러.
야, 여기는 사실 비 오면 되게 예쁘겠다.
우기였는데 비가 안 와가지고.
어떻게?
왜?
다 태국말로 써져 있는 거예요, 저게.
어떡해. 태국인들만 오는 곳이라는 거예요.
You're gonna have this one and this one.
아, 우리 이거 먹을 거야? 어? 이거 먹을 거야?
어.
완전 맛있겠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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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생긴 거였구나.
근데 지금 이게 마늘, 생강, 고추다?
이게 태국식 소세지거든. 되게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음식이래. 근데 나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번에 꼭 먹어보고 싶더라고.
저 소세지도 다 만든 거예요, 수제로.
아, 맛있겠다.
성시경 씨가 좋아하는 태국식 소시지 아니에요?
아, 맛있어요. 어, 우리 그때 먹은.
네.
한꺼번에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한 입에 넣으려고 했는데 소세지만 딱 씹는데도 이 생강향이 확 오는 거야. <laughs> 일단 소세지는 맛있어. 일단 소세지는 맛있어.
그래서 되게 향 센 소세지죠?
네네네네.
맛있어. 언니, 한꺼번에 다 먹어야 돼. 이게 약간 한국의 삼겹살 쌈 같은. 이게 약간 한국의 삼겹살 쌈 같은. 먹어봅시다. 매워. 매워.
점점 점점 매워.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좋아하겠다. 왜냐면 진짜 맛있어.
맵고 너무 아프거든, 혀가? 또 생각날 것 같아. 이게 중독성은 100% 있다. 그리고 이 고추가 너무 세서 이 마늘과 생강향은 안 나. 그리고 오히려 뭔가 새콤하고 약간 식초 느낌이 나는데 그게 어디서 나는 건지 모르겠어. 소세지만 먹는 것보다는 같이 먹었을 때 이 효과가 훨씬 많이 나는 것 같아.
맞아.
맥주 먹고 싶다. 아, 나 운전시켰어.
<laughs>
이건 뭐야?
우리 이제 너무 잘 알고 있는 팟타이지. 태국의 현지인들이 추천한 식당에서 먹는 팟타이는 어떤 맛인가?
아이고, 이거는 뭐.
근데
정답이죠, 정답.
맛있지 뭐.
근데 우리가 본 팟타이랑 약간 다르잖아요, 지금.
근데 팟타이인데 계란이 안 들어있네.
그죠?
맛있는데?
한국에서도 좀 많이 먹잖아. 근데 한국에서는 주로 좀 새우랑 이런 걸 많이 하는데, 얘는 지금 돼지고기가 들어가 있어.
소고기인 줄 알았어. 돼지 냄새 하나도 안 나고, 그리고 이 숙주가 그냥 생이야, 생. 아삭아삭.
은근히 살짝 매운맛이 돌아.
파에.
느끼함을 싹 잡아주면서 파의 알싸함과 함께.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 뭐가 제일 맛있어?
난 다 맛있는데.
저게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나도. 제일 특이하고.
그러니까 생각이 나, 이게. 우리 이제 밥 먹고 어디로 가?
우리가 여기 온 진짜 이유, 카오야이 국립공원으로 갑니다. 그 안에 이제 야생동물들 만나보고 코끼리를 과연 볼 수 있을지. 그다음에 지옥의 폭포, 해우나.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나이트 사파리를 하는 걸로 오늘 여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다 사파리네요.
국립공원만 봐도 며칠 걸릴 거예요.
맞아요.
다 못 봤어요.
와, 근데 여기 벌써 완전 울창하다.
진짜 밀림이네.
꼭대기 산 아니고, 그치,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가 진짜 코끼리 조심하라는 거잖아. 여기 코끼리가 다닌다는 뜻이네.
와.
너무 귀엽다.
아, 진짜 저기서만 볼 수 있는 표지판이다. 예.
다 얻을 수 있어요.
우리가 갈 데가 어디야, 여기서?
제 코끼리 전망대가 Wildlife Watch Tower. 여기 해우나 Waterfall 여기가 우리가 가야 되는.
아, 여기는 차로 안 다니면 다닐 수가 없겠구나.
네.
우리가 가는 곳은 솔트릭이라는 곳이야.
그 뭐야?
코끼리들이 염분을 흡수하기 위해서 소금을 핥아먹는 곳이라고 해가지고 항상 코끼리가
미나 씨 진짜 철저히 공부하고 가셨네요.
저기로 와서 소금을 먹고 가는 거예요, 코끼리.
저게 코끼리 떼가 온다고.
그러면 저기서 기다리면 되네요, 코끼리가.
네.
아, 진짜 salt lick이에요, 그냥.
네.
소금 핥기.
네.
아이고야.
조심 조심. 어떡해. 안 가.
쳐다보고 있어.
원숭아.
되게 많아, 저기 또 있어. 근데 저는 원숭이 진짜 무서워하는데 여기 있는 원숭이 되게 깨끗하고 그리고 공격적이지 않고 그냥 두면 돼요. 우리가 만지지만 않으면.
어머, 저 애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웠어. 진짜 저렇게 나무로 타요.
만지면 안 되고 모이 같은 건 줘도 돼요?
절대 안 되죠. 왜냐면 얘는 야생이기 때문에.
위험해, 위험해.
예.
우와!
대박.
박수.
대박.
와, 원숭이가. 우와!
대박.
박수.
대박. 신기해.
너무 친해.
응.
아, 귀여워. 둘이 되게 사이가 좋더라고요.
이 잡아주는 거죠, 이.
운전도 조심하고.
아, 저기도 있네. 저기도 있네. 대박.
저기도 애기랑 있어요.
얘기한다.
원숭이가 엄청 많나 봐.
어, 그러게.
코알라만큼 있는데 나무 위에 붙어서.
아, 대박.
어머, 땅바닥에 누워있어.
여기 좀 누워봐봐 이랬나 봐.
야, 근데 저 위험하지 않다는 게 신기하네.
네. 내 생각에 우리 여기 앉아있으면 쟤네가 와서 나 잊어봐 줄 것 같지 않아? <laughs>
일본이나 이런데 어디 관광지 가면 태국에도 방콕에도 그렇고 원숭이들 진짜 무섭게 막 달려들잖아. 막 무섭잖아. 근데 쟤네들은 평화로워.
그냥 되게 자기네 생활을 하고 있지.
자기 집에서.
자기 생활을 하고 있어. 아, 너무 귀엽다. 그 애기 원숭이 이렇게 딱 붙어 있잖아. 너무 귀엽다.
그 무릎에 앉아있는 거. 나는 원숭이는 설레요. 아, 제발 봤으면 좋겠다, 코끼리.
볼 것 같아.
나도 내가 볼 수 있을 것 같아.
응.
왔어요, 거기? 코끼리?
전 여기가 제일
근처까지 와서 이제 그 안에 차를 타고 갈 수 없는 부분은 이제 걸어서.
뭐야, 근데 사슴이 사람을 칩니다.
아, 저거.
야, 사슴이 사람을 친대잖아.
저거 하이파이브 하는 거야. 저거 하이파이브 하는 거야.
하이파이브 하는 거라고?
사슴이 하이파이브를 한다고요?
아, 미나 씨 진짜 뻥이 심하시네.
사슴이 하이파이브 하려고 그러면 피해.
어? 사슴이
괜찮다니까.
뭐야?
언니 근데 여기 봐라. 진짜 좋지? 경치가 장난 아니다, 그지?
이거 너무 멋있는데?
와, 근데 여기
뮤직비디오야.
힐링
풀소리랑 벌레 소리랑 새 소리가 그 새가 수많은 종류의 새 소리가 들리는데 그냥 그 소리만으로도 힐링이 됐어요. 네.
구름이 봐봐. 구름이 바로 옆에 있어. 그치?
아니, 코끼리가 저 멀리서 이렇게 막 와야 되는데.
위험하지.
저 멀리서 보이면 빨리 도망가야 돼요.
그 전망대인가 봐. 그치? 저기.
근데
전망대.
이게 전망대가 있네, 이렇게.
위험하진 않은데 멀리서 코끼리가 놀라면은 정말 돌발 행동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럼요.
어머야, 여기 너무 좋아.
언니야, 언니 일로 와봐.
저기 보면은 저기 빨간색 흙 있지?
저기 아, 여기가 저기로 떼가 와서 소금을 먹고 간대요.
코끼리를 보면 좋을 텐데 코끼리가 안 오겠지? 되게 드물게 오나 봐. 코끼리 떼를 보면은 운수대통이라고 하는 걸 보면 엄청 드물게 오나 봐.
우리는 운수대통이 아닐까?
아, 계속 기다려야 돼요? 자, 이별의 노래가 나오네요.
근데 뭐 코끼리 안 오면 편집돼?
나는 돌아서겠어.
좋은 거지. 그 누구보다 먼저 온 게, 또 먼저 알았다는 게 운이 좋은 거지.
못 만난 거예요?
저기서 못 봤어요, 저기 건.
아, 이거 2% 아쉽네.
다음 코스는 해우나록 폭포입니다. 지옥의 폭포 해우나록. 120m 높이에서 떨어진다고 하니까.
120? 뭐야?
뭐야?
어디?
뭐?
사슴!
어디?
사슴, 저기 오른쪽에! 사슴 풀 먹고 있어.
진짜.
그 일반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슴이 아니라 야생 사슴이잖아요. 가까이 가면 발로 찬다는.
응.
설마 이리로 뛰어올까?
근데 너무 예쁘다.
응.
그냥 자연 그대로를 최대한 보존한 상태에서 사슴이 와서 그냥 여기서 풀을 먹는 거잖아.
맞아. 그러니까. 야생 사슴이라 자꾸 보게 되나? 사슴! 여기 좀 봐봐. 어, 봤잖아, 저거 안녕.
진짜 봐요.
넓은 곳에서 동물을 마주칠 때마다 되게 은근 경이롭고 감동이 있더라고요.
여긴 진짜 약간 진짜 정글 같은데 되게 조용하고 아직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더 조용해서 좋은 것 같아요.
그치? 맞아요.
진짜 자연을 느낄 수 있잖아. 여기 사람 많아봐. 자연을 언제 느껴.
맞아요.
사람밖에 못 보지.
언니 여기서 내가 고백할 게 있어.
해봐.
고백할 게 있어. 사실 이 폭포는 190계단을 내려가야 볼 수가 있어.
아, 다시 또 올라와야 되는 건가요?
해우나록 폭포를.
190개를 내려간다고? 와, 우리 죽었다.
계단 지역인데요.
아이고야.
경사가 어마어마해.
지옥 폭포가 아니라 지옥 계단이네요.
언니 여기 계단 가파르니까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겠다.
어. 언니야 꼭 잡고 꼭 잡고. 언니 괜찮아? 언니 괜찮아? 안 돼?
점점 가파라지고 있어. 너무 싫다.
언니 조심해.
너에 집중해. 위험해.
알았어.
우와, 대박.
내려오면서 했던 생각이 미안했어.
우와, 이거 대박이다.
근데 저 폭포를 만났을 때 감동 때문에 저 계단은 원래 있어야 되는구나.
없으면 그랬어.
네.
시원하겠다, 되게.
물이 진짜 많은 거야. 이 폭포를 보려면 우기에 와야 되거든.
여기도요.
이 우기 때 코끼리들이 휩쓸려 내려온 그 폭포라서 이게 지옥의 폭포라는 이름이 생긴 거거든.
코끼리가 쓸려갈 만하다.
진짜. 오늘 난 진짜 이러고 처음 봐.
나도.
와.
이번 여행은 신기한 게 뭔가를 한참 보게 해. 원래 여행은 그냥 쓱쓱쓱쓱 보고 지나가는데 막 발길을 돌리기가 싫어지지. 아까 그 코끼리 그 포인트도 그랬고.
나 지금 너무 공감이 다 빠져갔어.
와, 그치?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을 때 정말 행복을 느끼는 곳이다.
맞아.
아무나 안 보여주는 거야. 봤으면 대가 치르는 거야, 이렇게.
맞아.
우리 기어가.
아이고, 올라와요.
귀여워, 귀여워.
그래도 보러 가야 되는
감동적이었기
가야지.
거죠?
예, 당연하죠.
가야 돼요.
예.
어, 저기 뭐 있나 보다. 저기 사람들 뭐야 사진 찍잖아.
뭐야? 어? 뭐지?
뭐다?
왜?
왜?
코끼리! 저 코끼리잖아!
와, 코끼리다.
어머, 어머. 아니, 근데 진짜 무슨 연극 무대처럼 이렇게 등장을 한다, 이렇게.
마치 짠 듯이.
응.
코끼리! 저 코끼리잖아!
좀 근데 너무 크니까 나가기는 좀 무섭다, 그치? 너무 진짜 가까이서
와, 근데 진짜 크다.
와, 진짜 크다.
그치, 그치.
태국 사람들 코끼리 되게 좋아하죠.
행운의 상징이죠.
진짜 크다.
아니, 근데 코끼리가 좀 느려, 그리고 생각보다 천천히 걸어간다.
저 아줌마 따라간다.
좋아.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너무 무서워. 봤어, 코끼리 카리스마 있어.
와, 한 발 드는 거 봤어? 대박.
그래도 다행은 공격 안 했어. 근데 진짜 약간 위협하는 게.
아, 차에서 내리면 안 되는군요, 원래는.
친구 찾아.
내리면 안 되죠. 야, 코끼리 클리어 했네.
위험하니까.
여기가 얼마나 넓으면 그새 해가 지냐.
그치.
와, 진짜 야생이다.
여기 살고 있는 야생동물만 300여 종이래요.
300?
아, 나이트 사파리는 진짜 낯설다.
이 나이트 사파리는 1시간 코스로 돼 있어요. 1시간 동안 우리가 이 오밤중에 야생 산속을 탐험하는 거죠.
뒤지는 거야.
저기 porcupine 있어요. 저기. Porcupine이요? 저기. 고르면 저기.
뭐야?
저거.
고슴도치?
호저예요, 호저. 저거다. 저 고슴도치. 와, 우리 지안이가 엄청 좋아하는데, 저거.
우와. 어디?
엄청 진짜 뾰족한데 이만하게 길어.
저 처음 봤어요.
이렇게 길어.
저녁 7시에 한 번, 8시에 한 번, 두 번 투어를 할 수 있거든요.
출발, 출발. 여기 약간 여기 봤을 때 우리가 이렇게 조명 있으니까 밝잖아. 저기 봐봐. 약간 진짜 무섭다. 깜깜해. 보통 사파리 차는 천장이 있잖아.
응.
그리고 여기는 지금 그러니까 야생동물이 있는 곳인데.
맞아.
이건 정말 어떤 야간 사파리랑도 비교할 수 없겠다.
진짜 기억이 오래 남을 것 같아요.
야, 이런 경험을 언제 해보겠어. 점점 숲으로 이제 들어가고 있어.
언니 뒤에 봐봐.
어머, 무서워.
완전 까매, 그지?
아무것도 없어.
어머,
와, 진짜 빛이 없으니까.
진짜 무섭다.
진짜 무섭다. 우와. 오, 막 이런 소리.
아, 이게 뭐야?
왜? 왜? 아, 깜짝이야.
뭐야? 아, 저기 다 과일이야. 아, 너무 웃겨. 과일이야.
맞은 건 미나 씨인데 은혜 씨가 더 놀랐어.
그러니까.
아, 나 그런 생각했거든. 이런 데 가다가 갑자기 뱀 확 떨어지면 어떡하지 생각했거든. 근데 내 머리에 지금 딱 떨어진 거야. 나 완전 무서워.
뭐 있나 봐. 뭐야? 어? 저거 뭐야? 저거 조그만 거 저기. 부엉이 같이 조그만 거 서 있는 거. 야생 부엉이가.
나 부엉이 너무 좋아해.
부엉이가 바닥에 있어?
되게 신기한 건 근데 부엉이가 너무 신기한 게 왜 나무 위에 안 있고 저 호수 앞에 앉아 있어?
호수 옆에. 진짜.
이게 슬픈 부엉인가 봐.
부엉이 너무 귀엽다.
물 먹으러 왔나?
아, 저 껌껌한데 왜 저기 앉아있을까? 그지?
부엉이, 야생에서 부엉이를 보는 건, 야생에서 부엉이 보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서 무슨 동물을 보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고. 예.
운이네요.
예, 운이에요.
운이네요.
예, 맞아요, 맞아요.
사파리는.
무서운 건 없고 이제 뭐 하나라도 찾아야겠다는 약간 숨은 그림 찾기 하는 기분이라고 할까, 그지? 뭘 하나라도 찾아서 더 봐서 더 담아가고 싶잖아.
맞아. 야생에서 만난 동물은 진짜 느낌이 다르구나.
되게 막 사나울 줄 알았는데 오히려 되게 순했어. 그지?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건드리지만 않으면 다 각자 잘 살고 있는 거야.
맞아.
그러니까 우리 사람도 집에 가둬놓으면 안 돼. 이렇게 풀어주고 좀 여행도 다니고, 그지? 그래야 좀 마음의 여유가 생기지 않겠어?
맞아. 맞아.
근데 갇혀 있으면 집에 예민해지는 거야.
맞아. 여기 계신 왜?
이거 있다.
눈에서 빛나.
여우다.
눈에서 반짝거리고 빛이 나는 거야.
수컷사슴, 수컷사슴. 대박. 대박.
꽃사슴 같이 뿔이 있어.
뿔 있는 거 처음 본다. 그치? 되게 됐다 크다 그리고.
너무 예쁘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이거 재밌네.
그죠?
네. 찾는 재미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밤에 동물 볼 일은 없는데 이거 신기하긴 하네요.
저 뭐야? 여우야?
사양 고양이가 야생이야, 원래? 와.
근데 사양 고양이가 그 코끼리만큼 보기가 힘들대. 우리 대박이야. 대박. 우리 사양 고양이 보았어.
한 시간 되게 빠르다.
한 시간 만에 그래도 많이 봤네.
근데 너무 빨리 지나갔어요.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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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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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